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투자 차트 분석가 찌쏘입니다. 찌쏘 티스토리닷컴 제가 블로그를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동영상을 녹화를 하게 됐네요. 자, 항상 제가 서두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제가 제공하는 정보는 그냥 제 개인에 의한 경험이고 주관적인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나 투자 손실 등 모든 책임은 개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직장인으로서 주식 투자를 공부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 일 년 연구를 했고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정보가 백 퍼센트 맞다 아니다 틀릴 수 없고요. 같이 공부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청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알아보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십오 분봉을 이용한 단타 스킬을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오늘 크게 네 가지 종목에 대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남선알미늄, 티라유텍, 휴마시스, SM Life Design이라는 세 가지 종목입니다. 제가 이 네 가지 종목을 왜 선택을 했냐면요. 오늘 장 시작하면서 오늘 십일월 십일일인데요. 십오 분봉이 될 때까지 거래량이 삼백만 주가 넘어간 종목들을 중심으로 제가 빠르게 서칭을 했습니다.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티라유텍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주식인데 오늘 그 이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하락해서 지금 팔 퍼센트에 마감돼 있는 상태고요. 휴마시스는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최대 상승을 했고 오 퍼센트 선에서 지금 마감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SM Life Design이라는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시가 이 퍼센트 정도에서 시작해서 쭉쭉쭉 올라가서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에 어떻게 투자를 하면 단타로 내가 짧게 치고 빠져나올 수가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연구이거든요. 사실 지금 SM Life Design만 보더라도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에 쉽사리 투자를 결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다른 예를 볼까요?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도 이게 뭐 상한가 갈지 안 갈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차트만 보고서는 도저히 파악을 할 수가 없고요. 진짜 전문가들이나 한다고 치더라도 상한가를 예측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단타를 하는 이유는 일단 수급이 형성된 종목들에 대해서 빠르게 흐름에 몸을 맡겨서 태운 다음에 짧게 빠지고 나온다는 생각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십오 분봉을 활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제가 볼게요. 저는 십오 분봉으로 해서 봤는데요. 제가 몇 가지 지워두겠습니다. 일단은 장이 시작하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하루의 주가를 결정짓는 그 주가의 흐름이라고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봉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봉은 바로 두 번째에 있는 요 아홉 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만들어진 요 봉입니다. 왜 그러냐면 가장 봉의 길이가 길죠. 그만큼 요 주가 구간에서 가장 많은 변동이 생겼다는 이야기로 해석이 되고요. 윗꼬리를 살짝 빼주긴 했지만 세 번째 봉에서 양봉으로 마감하면서 그 윗꼬리를 살짝 갭을 메꿔주는 느낌의 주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때 제가 기준으로 잡을 수 있는 거는 바로, 바로 요 두 번째 양봉의 종가를 깨느냐, 어떻게 보면 세 번째 양봉의 시가죠. 이 부분을 깨느냐. 다음 제가 이제 털고 나와야 되는 시점은 바로 이 세 번째 봉의 저점 기준일 거고요. 그 다음에 시, 시그널로 봐야 될, 아, 이거는 내가 매수 들어가야겠다 라고 판단하는 시점은 바로 두 번째 봉의 고점 사천오백삼십 원 정도 되는 부분의 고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남선알미늄이라는 종목을 대응을 할 때 한번 다음 봉으로 하나씩 이어가 볼까요? 바로 네 번째 봉에서 주가가 팍 튀어버려서 제가 생각하는 기준점을 넘어버렸습니다. 이 종목은 그냥 제가 시뮬레이션 할 때는 만약에 사천오백삼십 원을 넘어버리는 그 순간에 바로 이렇게 양봉이 형성돼 있다는 거는 그대로 그냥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저희가 매수가 들어갔다 치면 뭐 요때쯤 들어가겠죠. 뭐 저가가 사천칠백 원 정도 되고 고가가 사천구백 원인데요. 사천팔백 원 정도에서 우리가 매수가 들어갔다고 하면 짧게 빠지고 오백, 오천사백 원에 우리가 탈출할 수가 있는 거죠. 오천사십 원에서 사천팔백 원 하면 대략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를 짧게 수익 구간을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바로 요 구간이 됩니다. 요 구간이죠. 여기.
우리가 이제 수익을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첫 번째 양봉, 두 번째 양봉, 세 번째 양봉인데 두 번째 양봉이 길게 나왔고 이 봉의 최고가를 돌파하는 양봉이 하나 생겨서 종가를 맞이했다고 하면 이 종목은 매수가 들어가도 괜찮겠다. 그 시점에 들어가더라도 짧게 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육 퍼센트 정도는 먹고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쭉 기다리셨던 분은 뭐 상한가까지도 이렇게 맞이할 수도 있겠지만 단타라는 게 언제 얼만큼 올라갈지를 지금 모르기 때문에 수익이 난다 그러면 바로 빠지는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으로요. SM Life Desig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지워놓고 다시 한번 볼까요? SM Life Design은 오늘 첫 봉, 그리고 두 번째 봉, 세 번째 봉입니다. 자, 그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봉은 바로 가장 길게 형성되어 있는 봉입니다. 이거는 뭐 제가 생각하는 그냥 가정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저희가 털고 나와야 되는, 아, 이 시점 밑으로 가면 위험하다 라는 지점이고요. 다음 여기는 뚫어줘야 된다 라는 지점을 하나 가장 길게 형성됐던 지점의 고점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죠. 어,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뚫어줘야 된다라는 지점은 지지를 했죠. 계속 지지를 합니다. 지지를 합니다. 지지를 하죠. 일단은 여기 바로 이 부분에서 양봉이 나왔으면서 고점 부분을 지점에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 이건 들어갈 만하다라는 시그널을 일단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구간, 주가 구간은 바로 여기에요. 여기 삼천백, 삼천십오 원에서 이천구백십오 원 사이 요 부근이 우리가 주가를 매수를 해야 되는 바로 구간이거든요. 만약에 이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저 밑에 이천팔백 원 구간까지는 기다려 볼 수 있지만 그 밑으로 내려갈 때는 바로 털어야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죠. 갑니다, 갑니다. 자, 아직 그 종가상으로는 이천구백십오 원을 뚫진 않았습니다. 자, 바로 고점을 뚫어주는 또 양봉이 하나 나왔죠. 여기는 바로 매수 타임입니다. 자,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면 한 종가 기준으로 삼천오십 원이에요. 자, 이때 매수를 들어갔다 치면 바로 다음 봉에 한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죠. 이것만 단타로 먹고 나오더라도 우리는 수익을 먹고 나올 수가 있다. 물론 이후의 대응은 각자 하시기 나름이겠지만 단타 위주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이 박스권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에 바로 요, 요 양봉, 요 양봉이 정말 중요한 시그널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뭐 SM Life Design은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하나 또 보시죠. 휴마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다 지우개요. 자, 휴마시스 보면은요, 오늘 첫 봉이, 첫 십오 분 봉이 엄청 큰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무려 십오 퍼센트 가까운 고가를 찍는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요거는 앞에 있는 종목들하고 조금 다른 흐름을 가져갑니다. 두 번째 윗꼬리 또 길게 뺐죠. 다음에 하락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는 단타를 어떻게 대응할까요? 마찬가지로 일단 기준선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봉의 저점, 이 마지노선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그리고 첫 번째 봉이 가지고 있었던 종가, 그리고 고가라는 이 세 가지 기준점을 잡았습니다. 자, 근데 현재 주가 구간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현재 주가 구간은 요 천육백육십오 원에서 천육백십 원 정도 언저리 사이에 이제 박스 구간이 형성돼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가 메인 주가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대응을 시작해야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 천육백십 원 밑으로 주가가 하락돼서 십오 분 봉이 마감을 한다? 그러면 이 종목은 거의 단타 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은 종목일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이상의 주가 구간을 형성을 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휴마시스라는 종목은 단타로 진입을 해도 괜찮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진행되는 거 볼까요? 도찌 나왔고요. 아, 여기서 안타깝게 음봉을 빼면서 천육백 원 이하로 주가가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단타 볼 것도 없이 뭐 안 해도 된다라고 파악하고 나와도 되게 나와버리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버리시고요. 앞에 SM Life Design이나 남선알미늄 같은 거 들어가시면 단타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 이 종목은 계속 밑에서 놀죠. 혹여나 오를 것 같은 계속 시그널을 주면서 위에 꼬리를 만들고 있지만 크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보시면 계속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십오 분 봉입니다. 십오 분 봉 쭉 결국 주가는 천오백오십구 원에서 내가 어떤 단타를 할 수도 없는 상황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물론 내일 또 추가적인 거래량이 터지면서 회복은 할 수는 있겠지만 단타를 한다는 의미에서는 그닥 좋지 않은 종목이었다라는 것을 이 앞에 세 봉만 가지고서 우리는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밑으로 빠지는 이 순간에 이미 결정이 난 겁니다. 얘는 게임 끝이신 거죠.
마지막으로 제가 티라유텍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자, 티라유텍. 티라유텍은 일봉으로 한번 볼까요? 이미 한 차례 그 급등이 있었어요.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종가가 십육 퍼센트에서 마감한 종목이었고, 오늘 또다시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찍은 종목입니다. 사실 뭐 전에 어떻게 했냐 뭐 중요하지 않고요. 우린 단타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아홉 시 부근에서는 조용했어요. 어, 얘가 뭐 튈래나 말래나 하는 걸 저희가 알 수는 없었죠. 하지만 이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봉에 갑자기 두 번째 십오 분 봉이 십사 퍼센트가량 폭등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거고요. 세 번째 봉 역시나 그 위에 그 윗꼬리 갭을 메워주면서 종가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기준을 어디로 잡느냐가 이제 중요하죠. 일단은 가장 길게 형성된 양봉의 종가 이만 천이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천오백 원 수준이고요. 다음 요 저가, 두, 세 번째 봉의 저가 이만 오백 원이고요. 다음 세 번째 봉, 두 번째 봉의 고가하고 맞는데요. 세 번째 봉의 종가 기준에 이 세 가지 라인을 두고 저희는 주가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일단은 그 마지노선 구간은 이만 오백삼십오 원이에요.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 순간 이 종목은 단타로 하긴 좀 힘들다. 하지만 그 이하로 안 내려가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박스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시그널을 한 차례 여기를 뚫어주는 것을 보여준다면 얘는 한번 해볼 만하다라는 거거든요. 자, 한번 보시죠. 주가가 어 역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괜찮죠? 아직 이만 오백삼십오 원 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뚫었습니다. 자, 여기서 종가가 이만 천삼백오십 원이라는 걸로 해가지고 한 이백 원가량 뚫면서 양봉을 만들고 주가가 형성이 돼 있죠. 자, 이 종목은 매수를 진입해도 괜찮다는 시그널로 받아들여도 됩니다. 자, 이후에 한번 주가 흐름을 계속 볼게요. 자, 더 이상 안 내려가죠. 여기서 한번 뭐 짧게 단타 먹으실 분들은 한 사 퍼센트가량의 기회 한번 줬습니다.
자, 이후에 안 내려갑니다. 안 내려가죠. 다시 또 올라가면서 박스권 이만 천백팔십 원 부근은 이백 원 부근을 유지를 합니다. 여기서 이 차 기회를 한번 주죠. 여기서는 삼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가량의 수급이 형성되면서 단타 기회를 만들어줬고, 실제로 저희가 최고점이라고 찍어줬던 그 이만 이천삼백 원도 돌파를 하면서 이만 이천팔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매수가 들어갔다고 생각해보면 이만 천삼백오십 원이죠. 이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무려 한 칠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남길 수가 있는 단타 조건이 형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상 저희가 네 가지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티라유텍, 휴마시스, SM Life Design, 남선알미늄의 십오 분봉을 초반에 세 개의 봉을 가지고서 기준점을 어떻게 잡고 단타로 대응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이 차 시뮬레이션을 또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기회가 되면 이 차 시뮬레이션, 뭐 삼 차 시뮬레이션, 사 차, 오 차, 육 차까지 해서 십오 분봉에 대해서는 완벽히 마스터를 하고 최적의 단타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종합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모든 정보는 개인의 주관이 담겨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